들어와 줄 거고, 생활비 걱정은 왜 없을까? 어, 국민배당금이 첫째 그죠? 그죠? 국민배당금이 예, 백오십만 원씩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가족에 두 사람만 나오는 건 아니죠? 이게 삼백이 나오는데 집에 서른 살 이상, 스무 살 이상 결혼한 사람이 있으면 나오고, 서른 살부터는 자동으로 백 살까지, 백 살 이상까지 살아있는 동안에 나오죠? 그러니까 노후가 연금이나 이런 거 기댈 필요가 있나 없나? 그래 국민연금은 싹 돌려줘 버려. 국민연금은 앞으로 거두지도 않고 돌려줘 버려. 왜? 국가는 매년 세금을 거두기 때문에 세금 수입만 가지고도 국민을 다 골고루 생활비 걱정 안 하게 해줄 수가 있어. 맞죠? 이, 지금 국회의원들 중에 한 많은 국회의원들이 해외 여행을 갔죠? 여행 목적이 뭐죠? 친선 방문이라는 거야. 이 사람들 국가 예산 쓰죠? 어, 이런 예산이 우리는 쓰잘데없는 예산이 많이 나가. 이 사람들 또 자기들 보좌관 뭐 비서 뭐 많죠? 그러니까 이게 일 년에 지자체 의원 삼천 명, 국회의원 보좌관 삼천 명, 국회의원 삼백 명, 얼마나 많습니까? 이, 이 사람들이 써제끼는 돈 말도 못해. 그래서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면은 국회의원은 월급 없죠? 네. 후원금 가지고 정치하는데 능력이 후원금이 많이 도는 사람은 보좌관을 열 명을 쓰든 백 명을 쓰든 국가는 간섭을 안 해. 후원금이 없는 사람은 보좌관을 안 써도 돼. 그럼 후원금이 조금 들어오면 한 명만 쓰면 돼. 맞아, 맞아.
맞습니다.
사업하는 사람이 직원 많이 쓰든 적게 쓰든 국가가 관여하나?
아니요.
합니까?
안 합니다.
왜 국회의원들 비서를 제한할 필요는 뭐 있노? 우리가 왜 돈을 줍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공무원 수를 줄이면, <clears throat> 공무원 한 명을 줄이면 어떻게 돼요? 실업자 천 명이 구해져요. 구해지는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공무원 한 명을 줄이면 실업자 천 명이 먹고 사는 거야. 직장이 늘어나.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묘한 세상에 살고 있는지 모르죠? 그러니까 머리 나쁜 사람은 나라를 살릴 수가 없어.
맞습니다.
무슨 말인지 알죠? 머리 나쁜 사람은 한 가정도 살릴 수가 없어. 여러분들은 남편이 무능하면은 남편이 어디서 월급을 못 벌어오잖아요. 월급을 못 벌어오면은 가정에서 매장돼요.
맞죠? 네. 그러면 이렇게 가정에서 매장되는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 이런 일이 있나 없나? 없습니다. 매장되는 일이 없어. 얼마나 내가 좋은 일을 하러 나가려고 하는데 방해꾼이 너무 많아. <laughs> 맞아, 맞아요. 나는 여러분들 머리가 좋든 나쁘든 착한 사람도 직장에서 밀리고 나쁜 사람도 밀리는데 착한 사람 밀린 사람이 더 많아. 그래 안 그래요? 악랄한 사람은 또 안 밀릴 수도 있어. 그럼 그 착한 사람들이 집에 가면 돈을 못 벌어오면은 남편 대우는커녕 가족들한테 외면당해 안 당해? 생매장 되는 거예요. 생매장. 그런 거 또 자식이 부모한테, 부모가 자식 앞에 체면이 안 서. 또 자식이 취직이 안 되면 부모한테 체면이 안 서. 이런 거를 해결해 주는 사람이 한국에 나왔다는데 이름이 뭐죠? 어, 아주 국민배당금 하나 가지고 모든 가정 문제 구십 퍼센트를 없애버려요. 싹 없애. 알겠죠? 그리고 머리 좋고 약삭 빠르고 직장 좋은 사람들은 노후 보장을 만들어 놓고 있어. 나름대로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 이게 다 머리 좋을 수가 있나?
아니요.
그러잖아요. 공부도 못했고 머리도 나쁘고 이런 사람들 그럼 나중에 뭐 형편없이 살면 되겠나? 기본 생활은 보장을 해주고 그 다음 나머지는 경쟁하라 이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이제 돈은 항상 윈윈.